아씨, 여기 이동 화토풀이 있었어. 씨.
My dear fair lady, you...
씨. 에이씨. 죽는다. 알 제거제. 울컥. 에이씨, 몰랐어. <laughs> 여기 S병을 강화한다. 아, 너 화방년이? 아, 얘 죽여야 하나? 혼돈의 종자. 말 못하니? 죽일까? 탱. 흠. 흠. 불편. <laughs> 진짜 불편. 여기까지 뛰어왔는데, 어? 왜 아무도 말을 안 해줬지? 억울하네. 어? 내가 그렇게 떨어졌을 때, 어? 내가 여기 와서 그렇게 길을 헤맬 때, 누구 한 명 와서 말을 안 해줬어. 이씨. 배신자들. 빠른 이동. 아, 근데 피 너무 많이 달았는데? 선수를 자제하는 <laughs> 시청자분들이 좋죠. 아니, 그니까, 아, 잠시만. 사람이 줄었나? 왜 이렇게 말이 없어, 인간들이? 아, 줄었구나. 트위치가 네 명밖에 안 되네? 자러 갔나? 인간들이 이 시간에 웬일로? 아씨. 갑시다. 후이. 내가 바로 빤스러너. 오늘도 달립니다. 이야. 떠렁. 자, 갑시다. 아, 드디어 저기 하얀색으로 열렸네. 다행이다.
어? 미끄러졌어. 오, 무서워. 갑시다. 룰루랄라 룰루랄라. 근데 여기 보스 누군가? 어, 잠시만, 저기 길인가? 화염의 사제. 맞또? 방황하는 데몬이랑 조금 다른데? 어... 삼이랑 달리 힘이 넘치는 왕년 데몬. 아, 그러네. 얘네 왕년이네. 불 꺼지기 전이잖아, 저거 몸뚱이에. 어? 쓰리면 늙어가지고 다 피부도 불 꺼지고 다 각질되고. 어. 창창하시네. 그러면 우리도 왜, 뭐, 흠. 이거면 됐어. <laughs> 맞으면서 때린다. 어? 합해. 좋은 대화 수단이지. 어? 묵지, 쿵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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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울자. 터지냐? 왜 엠원 종을 때려 임마. 터진다! 쿵, 자. 불러. 영차. 야, 민첩한 거 보소? 저 덩치가. 맛있게요. 불러. 안 굴러도 됐네. 마셔. 부르는 것보다 맛있는 게 남는 거야. 맛있게요. 그래, 치킨런을 해보자 한 건가? 마셔. 니는 때려라. 나는 마시겠다.
커! 졌다. 니놈의, 니놈을 이곳의 파워로 인정하마. 으. 갑시다. <laughs> 농담은 둘째치고 가자. 아니 뭐 저 정도면 할만해. 아 잠시만, 근데 아 도적의 단도로 출혈로 한번 해봐. 어? 저 정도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방황 데몬이랑 다른 게 없는데? 나? 어? 이 개 짜증. 아 짜증. 진짜 <laughs> 협동심 보소. 아니 저놈의 어? 저놈의 애벌레는 왜 쓸데없이 이럴 때 주둥이를 내밀어가지고. 자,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불가능이면 어, 아니야, 이 정도는 뭐 불가능을 논할 가치도 없지. 응. 불러! 아휴, 마지막 진짜 맞아. 아 근데 협동심 겁나 좋네 진짜. 이 쿰척쿰척한 놈 같으니 너 때문에 우리까지 같이 파워라고 욕먹잖아. 꿈쳐 꿈쳐. 아무리 하벨이라도 적당한 무빙은 합시다. 아시자. 혹시 몰라. <laughs> 한 방에 갈지도 몰라. 끝. 간단하네. 갑시다. 느긋. 아 쉽다 쉬워. 아 이런 놈도 못 쓰라고. 인간성 에게 쓱싹. <laughs> 어디? 근데 어디? 안녕? 너도 데몬이 위로 가야 하나? 꽤 가는 거 맞나? 야 화투풀! 야 화투풀! 이만 소울이면 렙업은 할 수 있다고. 렙업 한 번은 할 수 있다고. 내놔라! 화투풀! 렙업 좀 하자! 없니?
몇 마리가 있는겨 여기? 아 진짜 옷배치 대충 해놨네 진짜. 이거 근데 밑에는 뭐 있었어요? 아씨 다시 내려가기 겁나 귀찮은데? 어? 나 템 못 먹은 게 되게 많은 것 같았는데? 프라그의 속을 아. 아. 솔. 솔을 지구력에다가 올리면은 지구력 몰빵해야 돼 우리는. <laughs> 지구력 몰빵해야 돼요. 그리고 아 오천 소울을 어떻게 할까? 오천 소울 이거 아 대장간 가가지고 지하묘지 어 지하묘지 가서 얘한테 주는 불씨가 맞나 근데? 그게? 아까 불씨 하나 먹었는데
And, and what do you say?
아 얘한테 맞다.
Why not leave it? I'll give you a...
불씨를 주겠습니까? 예. <laughs> 이거 사놓읍시다. 음. 이거나 몇 개 더 사놓을까? 솔 알차게 쓰고.
Now where have you gone?
락앤롤 아저씨. 아 근데 진짜 목소리 되게 특이해. 그 예전에 뭐였더라? 어 헤비메탈 공연하는 사람들 중에 보면은 뭐지? 피스에다가 어? 혓바닥 내밀고 하는 소리 낸 사람 있잖아요. 그 양반 같아. 아 이거 가운데를 밟아야 하는구나. 여러분 보십시오. 이것이 바로 <laughs> 최신 기술입니다.
음? 음? 어? 잠시 이거 혹시 여기에서 이렇게 어 설마 이렇게 해가지고 낙하 공격 할 수 있었나? 진짜 그런가? 화염의 사제 그냥 이렇게 낙하 공격해서 잡으라는 그런 거였나? 왠지 삘이 진짜 그런데? 아닌가? 쓰리보다 뛰어난 원내 기술. 아 근데 진짜 닥소 세계관에 유난히 이상하게 기술이 이런 기술이 되게 좋단 말이지? 그렇지 않아요? 어? 저거 뭐야? 뭐지? 여왕의 권속! 아니요, 안 갈래요. 그리고 왜 굳이 이런 데 가지고 사람 올라갈 수 있나? 관석동지구만! <laughs> 여왕의 검을 제가 음, 받기 위해 조금 제가 나쁜 일도 같이 손을 좀 댔습니다. 아니에요. 하지만 직업만 그럴 뿐 저는 어, 직접 사람을 해하진 않았다고요. 음. 어? 오, 살았어. 보았습니까? 이것이 나름 계산한 거. 근데 이제 보스 뭔가? 히어로 랜딩! <laughs> 아 근데 히어로 랜딩이 그건가? 그 뭐였더라? 가면라이더나 그런데 보면은 떨어질 때 딱 착취하는 거? 뭐지? 얘가 그건가? 지네 데몬? 아까 그 애벌레들의 최종 진화형 같구만. 아닌가? 조금 다른 거 같고 다른 거 같기도 하고. 징글징글. <laughs> 아 근데 징그럽긴 하다. 아 대칭이 안 맞아. 아 잠시만요. 할 말이 있습니다. 대칭이 안 맞습니다.
어디? 한번 죽고 다시 올까? 어, 복장을 좀 바꾸고 옵시다. 이거는 쳐 맞으면서 할 수가 없네. 그런 애가 아니네. 어디 보자. 화염, 화염. 뭐야? 흑금사? 오, 흑금사 쩌는데? 어, 흑금사가 조금 높다. 어, 근데 장갑은 음. 어, 흑금사가 높네. 조금 섞었어. 뭐 어때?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어, 못 구르네. 못 굴러요. 조금 무겁네. 가끔살 러브 레알. 아, 근데 무겁다. 이거를 껴도 안 돼? 하, 이렇게 된 이상. 아니야, 오십 퍼센트만 맞추자. 오십 퍼센트만 맞추자. 됐어. 이거면 됐어요. 가자, 가자. 근데 지네데몬 제가 뭐하는 애길래 여기는 뭐지? 잡몹 하나 없냐? 불안하게. 뭐야, 이번에는 명중률이 상승하였는데? 뭐야, 이거 고무고무야? <laughs> 좀 불러. 어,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
얘 방금 제가 때리지 않았어요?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지? 발 때려야 하나 아니면? 아니면 발 때려야 하나? 리치가? 그니까 저거를 발을 때려야 하나? 아니면 때려야 하는 데가 따로 있나? 아씨 무겁다. 하벨 빼자. 아니야. 어차피 하벨이나 흑금사나. 어차피 오십 퍼센트, 아 뭐지? 오십 퍼센트요. 왜 때렸는데 때렸는데 데미지 안 들어가? 데미지가 안 들어가요. 뭐지? 데미지 안 들어가! 아, 여거는 내가 인정. 안 닿았어. 아니 왜 데미지가 안 들어가? 불러. 타이밍을 모르겠다. 아저씨 다시 뛰어봐. 예? 아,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아, 살았다. 불러! 아야, 구르는 게 안 된다면 최대한 멀리 뛰자. 저는 어차피 체력은 쓰레기야.
으아! 지네 데몬은 가고 일급. 어? 아, 그 정도야? 아, 그렇게 쉬우네. 아, 잠시 이거 막으면서 해볼까? 잠시만요. 와, 오십이나 되냐? 막으면서 해, 막으면서. 이거 뭐 공략을 모르니 뭐? 흠. 막으면서 해볼까? 근데 막히긴 하나? <laughs> 막히긴 하나? 가장 큰 문제는? 아, 저 고구모, 고무고무 되게 짜증나네. 아니, 그거는 그래도 피한다 치고 제자리 점프하면 안 보여. 이제 뭐지? 자기 머, 자기 머리 위에니까 안 막히네. 이거 데미지 안 들어가. 어? 이거는 흑철방패면 잘 맞겠죠? 물리 그냥 이거 뚫리는 것 같아. 어? 니가 그인보다 강할지도 몰라, 얘가. 어? 그인 대왕보다 니가 강할지도 몰라. 자부심을 가져, 신혜야. 이동 좀 해볼까? 이 시키가? 야, 신혜야, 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저렇게 점프를 저렇게 하는. 오케이, 오케이. 점프하는 거 봤다, 봤다. 어, 살았네? 안 보인다, 데모나. 불러. 그냥 멀리 뛰어갔다 오자.
왜? 왜? 왜 물똥을 싸냐? 안돼. 빈즐이 심판을 받아라! 제 팔이 판정이 없었나? 그런 것 같아요. 등나무 숲반지. 등나무는 그거 아닌가? 그 중학교나 고등학교 가면은 그 그늘 같은 거 해놓은 거. 드디어! 아, 근데 왜 이렇게 짜증나냐. <laughs> 아니, 분명히 확실히 내가 봐도 어려운 애는 아닌데. 어, 잠시만, 이거 설마? 저거 다음에 <laughs> 피타는 거 맞네. 시프라달? 원래 저거 그 긴팔 잘랐어 등나무 반지 얻고 깨는 보스인데, 에? 안 잘리던데? 그건 둘째치고 데미지 안 먹던데? 용암의 데미지, 용암, 이게 화염 데미지가 아니라 용암 데미지가 또 따로 있나 보네. 후라달 진짜. 뭐 그러지? 이럴 줄 알았어. 하... 뭐 그러지? 알았어. 훔쳐. 아야, 이거는 껴. 어, 야, 넌 여기 어떻게 하니?
Why? Why? After all this searching, I still cannot find it.
저기 거기 앉아있으면 엉덩이 데이거든? 요거 굽기는 했어도 여기 밑에 보면 시뻘건 마그마 안 보이니?
Why? Why? After all this searching, I still cannot find it.
버그였던 걸로. 아, 이거 반지 끼면은 용암 데미지 안 받아요? 소름.
Why?
어, 잠시만 해봐야지. 온돌바닥 뜨. <laughs> 하긴 온돌바닥, 어 그러게? 온돌바닥이 아니야. 온돌 치고는 조금 많이 뜨거. 아, 따뜻하다. 아, 이런, 아, 잠시만. 어, 잠시만요. 그 불안. 아니야, 이거 껴도, 이거 낄 때는, 끼고 들어갈 때는 우리 될 수 있으면은, 어, 갑옷은 벗고 들어갑시다. 지구력 상해자의 최후. 에? 최후라고 할 것까지 뭐 있나? 쿰척. 어디로 가 근데? 여기가 이제 끝이에요? 그럴 리가 없는데. 걸어서 가니? 야, 이거 <laughs> 반지 꼭 얻어야 하는 거네. <laughs> 없었으면 그냥 끝나네. 어휴, 소름. 헤어더시 이자리스.